기소 권한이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국수본 경찰들은 되는 대로 나오는 대로 조사를 할 거지만 검찰은 기소 권한이 있기 때문에 뭔가 그다음에 윤석열, 그다음에 지금 또 나아가서 국민의힘 한동훈, 모두 검찰들이잖아요.
네. 음. 네. 예. 예예예.
그럼 뭔가 의사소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거래가 가능하지 않을까, 혹은 이 사람들하고 의사소통을 한 다음에 검찰에 들어간 것이 아닌가, 그런 의심이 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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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의심이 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지금 그 검찰에서 홍장원 국정원 차장을 소환했어요.
네. 네네.
피의자로.
예.
홍장원 차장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누구를 체포하라고 지시를 받았다고 국회에 나와서 증언을 한 사람이고 그 내란과 관련한 굉장히 중요한 핵심 참고인이잖아요.
네. 네. 네네.
근데 그 차장에 대해서 지금 중앙지검 그 공공수사 라인에서 그 친윤 검찰들이에요.
네. 예.
이건 특수본하고 또 다른 곳이거든요.
예예. 아, 친윤 라인.
거기에는 친윤 검찰이 피의자로 불러가지고 지금 수사를 하겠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이건 여전히 윤석열 검찰이 뭔가 살아있어서 반격을 노리고 있다.
예. 예. 어.
홍장원에 대해서 뭐 혹시 구속이라도 하게 되면 그 체포 얘기는 전부 거짓말이고 이 내란이 아닐 수도 있다.
네. 네. <laughs>
뭐 이렇게 뒤집을 어쨌든 희망을 가지고 진행을 하는 것이 아닌가 의심스럽죠.
음. 아, 그렇게까지 가기에는 너무나 많은 쟁좌들이 있어서 그게 가능할까 싶은 생각은 좀 드는데요.
네. 뭐 호시탐탐 그렇게 노릴 수도 있는 거죠, 검찰 입장에서는.
검찰 입장에서는.
왜냐하면은 과거에 박근혜 국정농단 당시에도 중앙지검 공공수사 라인은 계속해서 이것이 국정농단이 아니고 탄핵 사유가 아니라고 자기들끼리 막 뭐 글 쓰고 막 배포하고 그랬었어요.
네. 예. 맞아요. 음. 맞아요. 예.
공안 검사들이.
네.
그래서 저는 그 홍장원에 대한 이 검찰 중앙지검의 소환, 조사, 수사 진행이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네. 네. 예. 네. 아, 그러니까 일단 이 포인트를 주목해서 봐야 되겠군요. 홍장원 제1차장에 대해서 실제로 구속하거나 피의자로 입건을 했다고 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생각을 좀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의원님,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것은 지금 박세현 서울고검장이 지금 검찰의 이제 특수단장이 됐는데요.
네. 네.
이 예, 예.
특별수사본부장이죠.
특별수사본부장.
네.
그 특수본부장이 된 박세현과 누굽니까? 한동훈.
한동훈.
네, 한동훈과의 개인적인 인연이 매우 깊다.
네. 네.
가족적으로도 연결이 돼 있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박세현을 통해서 뭔가 수사 핸들링을 한동훈이 하려고 했던 것은 아닌가.
네.
이 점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충분히 그런 의심은 가능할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한동훈 대표가 지금 이제 윤석열하고 같이 서로 얘기를 하면서 저는 특수부 검사들이 짬짬이 이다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음. 네.
그리고 나서 검찰권을 한동훈 대표가 뭐가 좀 이렇게 받고 이거를 좌지우지 하려고 했을 수는 있는데 박세현 지금 특별수사본부장 입장에서는 윤석열, 한동훈보다도 검찰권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 이 판국의 주도권을 잡고 이 수사의 주도권을 잡고 내란죄가 성립이 된다고 아마 판단했을 겁니다.
음. 네. 음.
검찰 입장에서는 내부적으로 법리적으로.
아. 예. 예. 음흠.
그러면 이건 내란이 되는데, 그런데 이 판에서 우리가 주도권을 잡고 나중에 검찰이 나중에 검찰 수사권이나 이런 것들을 회복시키는 어쨌든 이니셔티브를 잡고 싶다.
네. 음. <clears throat> 예.
그 생각을 먼저 할 거고요.
네.
그런데 그걸 누가 해줄 것인가.
음흠.
그것을 한동훈 대표가 미래 권력이고 한동훈 대표가 가능성이 있다면 거기 줄을 설 것이거든요. 그리고 개인적인 친분도 있어 보이거든요.
네.
지금 보기에는.
네네네.
그래서 그렇게 아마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한동훈 대표가 검찰권을 지금 예전처럼 꽉 잡고 이렇게 이래라 저래라 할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어. 예. 예. 음.
왜냐하면은 지금 한동훈 대표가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입지가 지금 친윤들이 무슨 조기 퇴진이냐 이렇게 항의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네.
그래서 한동훈이 미래 권력이라고 검찰이 판단을 할지 모르겠어요.
음.
그래서 한동훈 말을 제대로 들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검찰은 검찰권을 수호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겠죠.
네. 네.